안녕하세요, 벌교형입니다. 곳은 어 제가 제일로 아끼는 그 포인트입니다. 뭐 아실 분은 아실 거예요. 여기가 홍교다리 위에 있는 인공보인데 어 일단 여기 장어가 한 마리도 없습니다. 장어가 한 마리도 없어요. 제가 사월 일일 날 퇴근하고 왔는데 이미 그때부터 없었어요. 하고 지금 며칠 후에 또 혹시나 해서 지금 와봤는데 또 없습니다. <laughs> 없어. 뭐 여기가 이제 기수역이라 이 바닷물이랑 강물이랑 이렇게 만나는 곳에 이렇게 돌 무더기가 있어서 이게 언제든지 장어들이 수시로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. 근데 없어요, 없어, 장어가. 여기서 뭐 구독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만났고, 뭐 하여튼 간에 저한테는 여기 보물 같은 곳이에요. 어, 여기가 예전에 이제 이 보가 생기기 전에는 이 앞에가 열두방천이라고, 여기가 저수지. 어, 그래서 여기서 뭐 원투 낚시도 많이 하고 뭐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. 그 앞에가 돌무더기였는데 거기도 굉장히 뭐 장어들이 많이 있었어요. 뭐 여튼 뭐 옛날 또 생각이 새록새록 나는데 장어가 없어 일단. <laughs> 여기 대충 뭐 들어갈 만한 구멍은 다 찔러봤는데 누가 이미 어 먼저 선수 치고 빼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다른 포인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이거 미치겠네. 죽겠어, 죽겠어. 자, 또 이동을 해야 되겠네. 아. 자, 입질을 받았는데 자, 사이즈 모르겠어요. 자, 오케이, 잡았어. 어서, 어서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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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우와, 와. 자, 째깐합니다. 째깐해, 째깐해. 아, 그래도 손맛이 좋아요. 째깐해도. 와, 노라고. 째깐해, 째깐해. 네. 자, 째깐합니다. 자, 방생하겠습니다. 아, 잘가. 자, 잘가. 잘 살아. 자, 어디로 가냐? 일로 가야지. 옳지. 옳지.